이거 눈썹 문신 직접 눈썹 그려준 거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요 진짜. 그동안의 정지찬 합성물 대체 어떤 사진들이 있었길래 이렇게까지 이슈가 됐을까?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골 문자지찬입니다. 예. 어, 이 작품 같은 경우엔 저에게 엄청난 수치심을 유발해주는 작품인데, 일단은 사람으로서의 이목구비가 초점이 안 맞아요. 예, 한쪽 얼굴이 녹아내려갖고 어, 저를 좀 유적화시키는 데 있어서 좀 유니크함을 어, 잘 담아뒀습니다. 그래서 요걸 저장을 했습니다. 하늘 날다람 지찬입니다. 예. 아주 얼굴이 좀 인상 깊어요. 이거는. 예, 이거는 진짜 얼굴을 잘 물려받은 것 같은데, 예. 하늘, 하늘 다람, 정정하겠습니다. 하늘 다람 쥐찬입니다. 예.
자, 예쁘게 비명 질러.
요거 이제, 예, 이거는 찬크스라네요. 찬크스. 예. 이거 눈썹 문신 직접 눈썹 그려준 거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요 진짜. 예. 세크스 아니고 찬크스입니다. 예. 이거 팔찌까지 채워놨네 이거. 바나나 찬입니다. 예. 바나나 찬이거든요. 예. 이 특유의 표정. 이 제가 방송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인기를 몰 수 있었던 건 밥을 못 먹거나 고통스러워서가 아니고요. 고통받았을 때 제 이목구비, 이 눈썹, 얼굴 두상이 확 드러나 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표정들이 하나 각각, 가, 가지각색이에요. 그런 표현력이 좋은데 그거를 캐치를 해서 바나나에 옮겨 붙였다. 예. 제가 말했죠. 이건 레드 컨테이너에서 연락 온다니까요, 분명히. 어, 뭐라고 이거 보면 흥분된다고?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너는 후쿠시마 지찬이 뭐야?
람머찬이거든요. 예. 보이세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여기 뿔을 잘 보세요, 여러분들. 뿔이, 뿔이 진짜 족같더라고요. 디바 신스킨이라 그래가지고 이거는, 예. 아, 이거 보면 제 여동생 생각나가지고 짜증난다니까요, 진짜. 여동생이랑 존나 똑같이 생겼어요. 제가 제일 싫다는 게, 어, 여동생, 여동생이랑 있을 때, 어, 똑같이 생겼네? 이런 얘기 존나 싫어하거든요. 남자애들이랑 똑같이 어떻게 생겨요. 근데 이거 보면 여동생 생각나가지고, 어, 이거는, 어, 이거는 좀 멋있습니다. 이거는 좀 잘 만들었어요. 저는 이제 이런 퀄리티를 원하는 건데, 예. 이거 고퀄입니다. 예. 여기 딱 여기만 이거 싹만 가리면은 고퀄인데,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 올해는 꼭, 어, 좀 정신 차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많은 사랑 감사합니다.